군자동의 한 대학가. 이곳에 시냇가의 나무와 같이 많은 이들에게 쉼이 돼주는 카페가 있다. 시냇가에 심은 카페. 누군가에게는 만남의 장소, 다른 누군가에겐 휴식의 장소가 돼주고 있는 이곳. 시냇가에 심은 카페의 주인이자 시냇가에 심은 교회의 구은태 목사. 이 년 전 교회 개척을 준비하던 구은태 목사는 교회의 부흥보다는 이웃과 함께하려는 마음으로 카페 교회를 시작하게 됐다. 주일엔 교인들과 함께하는 예배 처소로, 주중엔 교인들뿐 아니라 누구든지 찾아와서 쉬어갈 수 있는 카페로 운영되는 이곳은 더 많은 영혼을 만날 수 있는 장이 되고 있다.
여호수아 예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각인을 시킵니다.
아, 일단 카페 분위기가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카페에 오면 이제 교회와 카페의 특성이 같이 있어서 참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이라 자주 옵니다. 일단 목사님이랑 사모님이 너무 포근하게 대해주시고요. 여기를 언제 와도 여기 오면 고향같이 따뜻한 마음이 들어서 네, 참 좋습니다.
카페를 나서는 구은태 목사. 마주치는 주민들마다 인사를 나누고 안부를 묻는 그의 모습이 영락없는 마당발인데.
통장 목사님. <laughs>
어떠세요? 평소에?
좋아요. 말도 못하게 좋아요. <laughs> 저러고 좋은 양반이 어디가 있든.
시냇가에 심은 카페의 이웃들이 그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은 군자동의 통장이다. 구은태 목사는 지역의 청소년들과 청년, 소외된 주민들까지 지역의 모든 이들을 또 지역의 그늘진 구석구석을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고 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는 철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는 성경 말씀에서처럼
정말 할머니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도와주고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의 율법을 늘 실천하는 구은태 목사이기에 더 많은 이들의 영적, 육적인 휴식과 회복이 가득 차고 넘치게 될 시냇가에 심은 교회를 기대해 본다.
네, 시냇가에 심은 카페인데요. 네. 이름하여 시냇가에 심은 교회입니다. 네, 시냇가에 심은 교회 구은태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니 그런데 목사님 그, 그, 그 교회 그 배경에 굉장히 그 아주 아름다운 것 같은데 거기 어디예요?
네. 어, 군자동 시냇가에 심은 카페, 교회, 쉼터, 시냇가에 심은이고요.
네.
그 나머지는 본인이 다 정답입니다.
어,
쉼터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고 카페일 수도 있고
아, 네.
예, 예.
음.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카페 교회를 시작하게 되시고 그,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
네.
어, 결론부터 말하면요.
네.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니다. <laughs> 어, 그러나 언제나 그분이 오셨다라는 것은
<laughs> 맞죠? 예.
음.
확실합니다.
네.
음.
어, 제가 아이가 넷인데요.
네. 아.
아이 넷대로 개척할 생각도 없었고 뭐 카페 할 생각도 없었죠.
네.
근데 어, 이천십 년 어, 인도의 그 단기 비전 트립을 다녀오면서 어, 왠지 선교사님이 되게 부러웠습니다.
네.
음.
개척교 하시면서 부러웠고요.
어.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걸 보면서 과연 나는 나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음.
아, 그런, 어, 좀 생각을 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국에 왔는데 정확히 한 사 개월 후에 개척할 수 있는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음, 그래서 청년, 청소년 사역을 십 년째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평생 그네들 위해 살아야겠다는 그 마음 때문에 에, 이제 그 준비를 하고 있었고,
네. 예.
네.
그러던 중에 에, 카페 했던 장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카페 교회를 시작하게 되었지요.
네.
아무래도 교회가 카페다 보니까 그 이름을 짓는데 좀 더 신경을 쓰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어떻게 시냇가에
네.
음.
<laughs> 네, 심은 교회라는 이름을 짓게 되셨어요?
어, 실은 그 카페 이전에, 카페를 해야겠다는 생각 이전에 시냇가에 심은 교회의 이름은 어, 좀 하나님께서 주신 걸로 저는 확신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음, 실은 개척하려다 보니까 돈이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어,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어, 이걸 몇 번을 설교했니?
음.
음.
아, 그거야 수백 번, 수천 번 했지요.
네.
네.
그럼.
근데 너는 뭐 하고 있니?
네.
네. 음.
<laughs>
너를 왜 교회를 개척하려고 하고 어떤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네.
네.
그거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지금 당장 먹고 살 것, 또 입을 것, 어떤 그걸 위해서 기도하느냐.
네.
너 지금
음.
음.
싹군이냐? 아니면은
음.
예.
정말 교회를 개척하려는 거 너 맞니라고
음.
네.
네.
마음을 주셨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어떤 교회를 원하시는데요? 왜 저를 개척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음.
그러면 대체 교회 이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잎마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보여주셨고요.
네.
네.
어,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굉장히 아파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어, 보는 듯한 그 마음을 주셨고요.
네.
어, 그래서 좀 열매 있는 한국 교회, 열매 있는 우리 교회, 에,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다시 말하면 집사님 집사님, 장로님 장로님, 목사님 목사님, 좀 교회면 교회다운 열매 말이죠. 그 열매를 맺는 어, 그 교회가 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좀 시원하게 해드리고 싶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시냇가에 심은 교회 이름이 먼저 되었고요.
네. 네. 음. 네. 아,
그
음.
먼저.
다음에 이제 카페가 되니까 그러면 굳이 또 다른 카페 이름을 지을 필요가 없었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시냇가 심은 카페, 시냇가
음.
네.
심은 교회 이렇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 카페 주인장 역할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네.
그렇죠.
그죠?
네.
예, 목사님이시자, 카, 이제 교회 목사님이시자 또 카페 주인장 역할도 하셔야 되는데, 그 뭔가 장단점이라 그럴까?
음.
네.
어려운 점, 전도에 도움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니면 전도에 막힘도 없지 않아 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네요.
네. 장단점이 있습니다. 분명히 장단점은 있고요.
네, 네,
어, 카페의 그 가장 큰 장점은 일반적인 교회는 목양실이 따로 있고 심방하는 곳이 따로 있고 전도하는 장소가 따로 있죠.
네,
네.
네,
어, 그래서 나가야 되는 거죠.
네.
그러나 카페 교회는 거기가 목양실이고 상담실이고 심방하는 장소이고
전도지고, 전도지고,
네.
전도하는 장소이고 물티슈를 나눠준 것과 커피를 나눠준 것의 차이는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오는 사람마다 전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네.
어느 정도 이제 계속 단골이 되고 고객이 되었을 때는 조용히 다가와서 요즘 어떻게 지내니?
음.
라고 물을 수 있고, 지금은 가난한 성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제 그 우리 요즘 흔히 말하는 교회 나가지 않는 어, 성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 사람들 누군가는 케어를 해야 되고 누군가는 상담을 해줘야 되고 누군가는 그에게 유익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전통적인 전도 방법에서 찾아가는 전도 방법보다는 어, 오게 하고 어, 또 이렇게 관계를 어, 맺게 되죠.
음. 네.
그래서 전도하는 방법은 어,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
목사님 특이한, 예.
음.
그 이름부터 참 잘 지었어요.
네.
예.
그 시냇가에 심은 교회, 시냇가에 심은 카페 뭐 그랬는데 시냇가에 심은만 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무엇으로 생각하느냐 자기 마음대로 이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네. 네.
네네.
아니에요. 근데 시냇가에 심은 그러니까 뭔가 쉼이 있는 것 같은, 저기 가면 어떤 편안함을 얻으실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을 갖게 되고요.
네. 예.
음, 네.
또 이 목사님의 생김새가 맥가이버라 그러나 뭐든지 부탁하면 왜 뭐 다 해내는
네. 아, 네. <laughs> 네.
예.
그런 분 같아요.
그런
네.
예,
분위기.
네.
분위기가요.
예.
그래서 아, 저분에게 찾아가서 뭘 부탁하면 다 될 것 같다는
음, 네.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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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친근감을 주는
네.
네.
그런 이제 분위기 때문에 그런 카페 선교가 상당히 성공적으로 잘
네.
음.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는데 참 잘하셨습니다.
네.
참
네.
음.
감사합니다.
잘하셨는데 제가 한 가지 그 좀 어, 묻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이제 예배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spiritual formation이라 그래서 영적인 분위기를 잘 만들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전통적인 예배의 방식인데 거긴 카페이단 말이죠.
네. 네.
카페를 예배실로 이렇게 사용하게 될 때에 그런 그 spiritual formation은 무엇으로 이렇게 좀 대체할 수가 있나요?
네, 목사님. 어, 교회가 조직이나 어떤 건물이 아닌 사람이라고 봤을 때 우리가 예배하기 때문에 교회가 되는 것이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아니다.
음. 네.
그러면 우리가 모이는 이 자체가 지금 그리스도의 몸이다.
음.
그리고 교회이다. 거룩은 분위기에 있는 것이고 우리 자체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우리가 성전 자체가 되는 것이고 좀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 멤버들은 어, 거기에 문제가 없는데 만일 다른 교회에서 오시게
네. 네. 음. 네. 음. 음.
음.
되면 좀 그런 문제가 어, 있을 수는 있겠다.
그럴 수
그러면
음.
있죠. 네.
충분히 거기에서 설명을 하고
음.
음.
하고.
어, 좀 가치에 대해서 좀
네.
음.
이렇게 공유가 되면이면
네.
네.
우리 교회는 아니면 시내가 또 흘러가겠죠.
네.
<laughs> 네.
그렇게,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답이
네네.
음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이, 이해가 되겠네요.
네.
어느 교회.
예수님은, 예, 예수님은 팔폴견이 없었거든요.
그럼요.
네.
예수님의
<laughs>
아니.
선교 현장은 광야였었으니까.
네. 네. 장점은 아무래도 이 카페다 보니까 좀 친근하고 예,
그렇죠.
네.
예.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것
음.
그렇죠.
네.
같아요.
음.
그런데 군자동 이십오 동 통장님이세요.
네.
어떻게 통장님을 맡게 되셨어요?
어, 되게 재밌습니다. 아, 저는 하나님의 그 과격하게 인도하심이 너무 이제는 감사해요.
네. 음, 네.
음.
어, 개척도 그러고 통장도 그러고 카페도 그렇고요. 음, 막상 개척하려, 이게 개척해서 이웃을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돈이 없다 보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음.
그래서 일단 저는 가지고 있는 게 젊음이고 우리 청년들도 젊음이기 때문에 청소 먼저 하자.
네.
길거리에.
음.
그래서 청소하고요. 많이는 못하더라도 덕고는 다섯 명 정도는 돈 필요 없다. 한 만 원씩만 해서 빵이라도 사고 가면 된다.
음.
그럼 오만 원이다.
어.
음.
그러면 어, 이렇게 해서 좀 섬기고
음.
네.
우리 교회가 일 주년 되었을 때 예전 통장님께 어, 한 삼십 명 정도 가장 어려운 분들을 어, 좀 초청해 주십시오.
네.
음.
해서 어, 우리가 삼계탕을 대접을 했고요. 그 자리에서 우리 교회 존재 목적은 바로 당신들 섬기기 위해서 왔고
네.
네.
내년에는 더 섬기겠습니다 해서 작년에는 칠십 명을 어, 섬겼고요.
음. 아.
섬겼고.
칠십 명 삼계탕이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돈으로.
음.
글쎄요.
칠십.
<laughs> 이십만 원 들었습니다.
아.
음. 이십 년.
경동시장 가면은 한 십일월 정도 되면은 어, 십이만 오천 원이면 칠십 마리를 살 수 있었고요.
아, 네. 음. 네.
귤값까지 합쳐가지고 이십만 원 들었고,
아.
음.
그건 비그리스도인들이 자원봉사자들이 다 해서 우리 카페에서 칠십 명의 노인들을 섬겼죠.
직접, 네. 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통장님이, 예전 통장님이 그 지역을 이탈하면 자동적으로 해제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마침 기회가 있었고요. 주변에 많은 비그리스도인들이 어, 추천에 의해서 목사인 줄 알면서도
음. 네.
음.
어, 해서 실은 우리 집사람이 좀 제일 처음에 반대를 좀 했었어요. 너무 많은 일들 때문에.
네, 그러셨겠죠.
그런데 에, 사도 바울이 일부러 죽을 줄 알면서 로마의 선교사로 갔는데 뭐 우리 남편 주의 일을 하겠다는데
음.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어, 통장을
이해를 하시고.
네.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고. 참 특별하죠, 목사님.
예, 그죠.
목사님이 통장 역할을 하신다는 게 이게 정말 특별해.
예, 예.
네.
아까 하나님께서 그냥 강하게 이끄시는, 예, 거기에 그냥 이끌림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참 특별한 우리 목사님을 지금 모셨는데요.
예.
통장님 되시고 나셔가지고서는 예, 복음 전하는데 뭐 좀, 예, 어떤 도움이 좀 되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으시겠죠?
네, 에, 복음이란 그것을 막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하는 복음인지 복음이 노출되어져서 다시 말하면 꽃이 일부러 꽃 향기를 내려온 게 아니라 내어지는 것처럼 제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저 사람이 통장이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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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어지는 거.
음.
목사야, 목사래
음.
네.
또 시냇가에 심은 교회래 라고는 복음이 노출되어지는 것을 봤을
그 자체가.
네.
때는 어, 그만큼 유익한 것이 없다고 봐요.
네.
음.
네.
이게 어, 일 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대심방을 해야 되는데요.
네.
그 대심방은 삼백팔십팔 세대 천이백 명을 일일이 다
네.
네.
어, 확인하고요.
음, 음.
네.
네.
또 음, 한 달에 한 번씩은 새신자 방문을 해야 되는데 그건 우리 통에 이사 온 사람들입니다.
음. 아.
누가 이사 왔는지 다 확인할 수 있고 목사로는 가능하지 않죠.
어. 네.
이렇게 그리고 삼십 대 건강한 남성들, 민방위 대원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들.
음. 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카페니까, 카페 사장이니까 한번 우리 동네에 우리 예, 제가 통장이면서 카페 사장입니다.
네. 음. 네.
카페로 어, 모실 수 있는데 카페로 왔는데 교회인 거죠.
음. 네.
음.
이게 뭐 더 이상 전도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관계가 되면 어, 그만큼 유익이 없다고 봐요.
네. 음. 네. 네. 결실을 맺다 보면 느끼시는 행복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좀 나눠주세요.
글쎄요. 아직 이 년 삼, 이 년 육 개월 정도에 된 교회가 음. 얼마나 많은 그 열매가 있겠습니까? 아직 저는 과정이라고 보고요.
네.
어, 지금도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너무 멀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위로해주는 그 결실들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사랑하는 청년들이 믿음의 그 고백들을 하고, 또 통장을 통해서 목포에 사는 친구가 아, 세종대에 왔는데 에, 제가 통장이면서 목사이면서 카페 한다 그랬더니
네. 네.
음.
그 친구가 우리 교회 등록해서 음. 지금 열심히 잘 그 다니고 있고요. 어, 뭐 이런 열매들, 또 목사님 때문에 힘이 나요.
음.
목사님 때문에 어떤 진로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이 해결되었어요 라고
음.
음.
할 때 너무 감사하죠.
보람.
네.
<laughs> 예.
음. 네.
목사님 앞으로 이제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어떻게 예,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다. 예. 말씀을 좀 주세요.
음, 정말 시냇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물질도 다시 한번 재정이 좀 흘러갔으면 좋겠고요. 네. 은혜도 흘러갔으면 좋겠고 네. 사람도 흘러갔으면 어, 좋겠습니다.
예.
네.
어, 저는 좀 중대형 교회들이 좀 훈련을 잘 시켜서, 다시 말하면 제자 훈련을 담임 목사님의 제자 내지 그 교회 평생도록 헌신할 제자로 만들지 말고 예수님의 제자를 좀 만들어서
네.
네.
디아스포라를 시켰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큰 교회에서 그 좋은 시스템, 그 좋은 인력을 가지고 잘 가르쳐가지고 좀 디아스포라 시켜서 좀 더 어려운 교회를 좀 섬겨주고 세워주고, 어, 특히 나중에는 제가 꼭 이걸 좀 제안하고 싶은데요. 안수 집사님, 장로님 되기 전에
음.
네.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아니면 그 교회 세워질 때까지 선교사 파송으로 보내는 거예요.
네.
음.
개척교회나 시골교회.
네.
그러나 좀 아쉬우면 일부 예배를 이쪽 교회에서 드리고 그 교회에 가서 십일조도 해주고 교사도 해주고 성가대도 해주고, 중대형 교회가 한 가정 두 가정 좀 보낸다고 해서 어려움을 겪는 교회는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러나 작은 교회나 이, 어, 시골 교회는 굉장한 힘이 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본인 자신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그래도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작은 교회를 잘 섬겼습니다.
네. 네. 음. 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 훈장이 오히려 될 거라 생각하고, 또 그 보내는 그 교회도 오히려 저는 그 한 가정 보냈지만 그 소문이 좋은 소문이 나가지고 아, 이 교회가 이런 교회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올 거라 생각해요.
음. 네. 음. 네. 음.
저는 저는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확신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음, 좀 어렵고 힘들지만 졸졸졸 흐르면 우리도 졸졸졸밖에 못 흐르거든요.
음, 음.
이쪽이 메말라 있어요. 근데 우리도 좀 졸졸졸해요.
음. 네.
보낼 수가 없죠. 우리가 좀
음.
콸콸 흘러야지.
재정이 좀 충만하고 사람도 충만하면 여기가 좀 어렵다고 한다면 보내줄 수가 있는데 우리도 쫄쫄쫄이기 때문에 그 아픔만 어, 좀 가지고 있거든요.
콸콸콸. 네. 네. 음. 음.
그래서 좀 우리 교회가 조금 더 어, 이제 이 년 반이잖아요. 그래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잖아요.
네. 음.
너무 갑자기 열매 맺는 거 그건 어, 좀 오히려 위험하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어, 실은 전, 지난주에 우리가 이런 그 결정을 했어요. 우리 유치부 여섯 명을 옆교회 보내기로 했어요.
음, 음.
음.
옆교회.
음.
왜냐하면 카페 교회의 단점 중에 하나가 또 다른 건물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유치부 예배를 따로 드릴 만한 어, 게 안 되고, 그래서 어, 옆 교회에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음. 네. 음.
흔쾌히 받아주셔서 우리 아이들을 잘 좀 길러주십시오.
네. 아.
제가 좀 힘들고 어려워서 어디 가야 돼서 형님께, 형님 좀 우리 아이 잠깐 좀 부탁할게요.
네. 네, 네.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를 어, 믿고 거룩한 공교회를 믿사오며 할 때는 우리 모두의 교회고 똑같은 아버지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 아이들을 보낼 수도 있고 그 아이들이 우리 와서 우리 교회를 세워줄 수도 있고,
음. 네. 음. 네. 음.
그럼요.
저는 그런 관계가 좀, 어, 좀 되었으면 한국 교회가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그것을 우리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먼저 이 조그마한 교회지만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우리 모두의 공교회라고 하는.
네. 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나중에는 좀 모든 걸 흘러보내는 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음. 음. 네.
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영헌 목사님, 이 말씀을 좀 정리하셔서 한국 교회 목사님이 주시고 싶은 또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예.
우리 구 목사님은 정말 그 신학적인 정립이 잘 되신 아주
네.
네.
복음의 열정을 품은 그런 젊은 목사님이시네요.
음.
너무 소중한 목사님이시네요.
네.
예, 우리가 전통적인 방법으로 선교를 하려고 하면서 선교 안 된다고 불평만 하곤 하는데, 아, 우리 목사님 아주 선교 현장으로 파고 들어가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분명히 알고, 더군다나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로 어, 가야 되겠다.
음. 네.
이건 너무나도 잘하는 일이거든요.
네.
네.
우리 예수님의 삶도 사실은 지역사회를 섬기는 삶으로 일생을 보내신 분이거든요.
네.
억눌린 자, 소외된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과부, 고아. 근데 우리 목사님은 삶으로 그걸 실천하고 계시네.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러는데 이분은 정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작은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냥 사역을 삶으로 하시는 분이네요.
음. 음. 네.
너무 소중한 분이어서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습니다.
가찬
네.
예,
음.
그렇습니다.
젊은 목사님들이 많이 본받아야 될
네.
네.
아주 훌륭한 목회를 지금 하고 계시네요.
예.
네.
사역을 삶으로 예,
음.
네.
보이시는 우리 목사님.
네.
음.
오늘 나누실 기도 제목 좀 부탁드릴게요.
제 자신이 예수님이 군자동에서 목회하면 어떻게 할까 이 생각을 가지고 계속 그 살고 있거든요.
음.
네.
예수님이라면 가끔 커피 마시면서 대학생들하고 대화도 할 것 같고요.
대화도 나누시고.
음.
가끔 덕분에 찾아갈 것 같고요.
네.
가끔 세종대 밖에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살고 싶고요.
그렇죠.
음.
예.
두 번째는 우리 시냇가에 심은 교회가 좀 음, 칼칼칼 흘러서
음.
네.
또 다른 곳에 좀 예, 채워주고 어, 흘러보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 시내가 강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멘.
목사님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예, 예.
네, 네.
하나님 아버지, 여기 소중한 하나님의 종이 있습니다. 저가 지역사회를 섬기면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귀한 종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그가 소원하는 대로 그 시냇가에 심은 교회와 시냇가에 심은 카페를 통해서 지역사회를 잘 섬기어서 거기에 찾아드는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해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축복으로 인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복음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요즘에 많은 젊은 교역자들이 있는데 우리 구목사님의 삶을 통한 이 사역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침내 이 민족을 살려내는 선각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멘.
기도, 기도대로 하나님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카페 일도 제쳐두시고 <laughs> 예, 이렇게 시간 내주신 예, 우리 구은태 목사님
네.
예,
감사드리고요. 김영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